자유인의 선택. 리더의 아침을 깨우는 5분 고전 칼럼. 62번째 칼럼. 말은 행동의 그림자. 우리 속담에 말 한마디에 천냥 빚도 갚는다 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선량한 말 한마디의 힘을 뜻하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말이 항상 복만 안겨주지는 않습니다. 잘못된 말 한마디는 화를 불러올 때도 가혹한 힘을 발휘합니다. 동서양의 많은 현인들이 신중한 언사를 강조하거나 때로는 침묵의 가치를 강조한 이유입니다. 로마 시대의 그리스인 철학자 플루타르코스도 모랄리아에서 혀를 통제할 필요성을 환기시키고 적시의 침묵이 지혜로운 일임을 강조했습니다. 적절한 때에 침묵을 지키면 아무도 난처한 처지에 놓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는 못한 말은 나중에 쉽게 말할 수 있으나 한 번 내뱉은 말은 쉽게 주워 담을 수가 없다 고 했습니다. 아테네의 철학자 데모크리토스 역시 말은 행동의 그림자 라고 하며 적절한 언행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고대 그리스인들에게 엘레우시스 의식은 아주 신비로운 의식으로 유명했습니다. 아테네 북서쪽 20여 km 떨어져 있는 엘레우시스에서는 대지의 여신 데메테르를 경배하며 사후 세계를 영적으로 체험하는 의식이 행해졌습니다. 이 의식에 입회한 사람들은 의식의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 철저히 침묵을 지켰기 때문에 엘레우시스는 신비로운 종교의 성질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플루타르코스는 이 신비로운 의식에 입회 의식에서 침묵을 지키는 습관을 들인 것을 일상에서도 잘 실천해 나갈 것을 권고했습니다. 플루타르코스는 입을 가벼이 놀려 큰 불행을 당한 대표적인 예로 소피스트인 테오크리토스를 지목합니다. 그는 알렉산드로스가 그리스인들에게 동방원정에서의 승리를 위한 감사제를 올릴 수 있도록 진홍색 예복과 모든 도시국가에게 인두세를 현금으로 낼 것을 요구하자 이를 비판했습니다. 그로 인해 알렉산드로스의 적이 되었지만 거기까지는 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알렉산드로스의 사후 마케도니아의 왕이 된 안티고노스를 외눈박이라고 흉을 보았다가 왕의 분노를 사 결국 죽임을 당했습니다. 건전한 비판은 상대를 아프게 하지만 성찰의 계기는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상의 약점을 조롱하는 공격은 치졸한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말도 때와 상황에 맞게 가려야 하거늘 잘못된 인식과 오만에서 나오는 막말은 상대에게 상처를 주는 것보다 자신에게 더 큰 독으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오늘의 교훈입니다. 말은 우리의 삶에서 너무나도 중요한 기능을 합니다. 긍정적인 말, 덕을 세우는 말은 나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유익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정적인 말, 경우에 맞지 않는 말은 나 자신뿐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피해도 줄 수 있습니다. 말에는 힘이 있고 우리는 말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어떤 방향으로 변화시킬 것인가는 바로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자유인의 선택. 서양 문명의 원천, 3000년 그리스 인문의 지혜를 만나다.